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후 2시 앨리스입니다. 앨리스네 가족들 이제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주도 진짜 따뜻했네요.
띵띵.
거기서 호텔에서는 반팔 입고 창문 열고 있었거든요.
더워. 따뜻한 게 아니야.
근데 저희 집에 왔더니 밤새도록.
밤새면서, 밤 자면서.
근데 우리 집에 왔더니 집이 시베리아예요.
아마 나 약간 2분
오, 너무너무 춥다. 자, 이제 갔다 왔으니까 우리 갔다 온 곳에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주아트, 제주아트.
지도를 펼쳐서 랭킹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 먼저 자, 고구마가 있고요.
어머니, 예은이가 없어요.
자, 예찬이가 제일 좋았던 데는 어디예요?
아, 저는 넥슨 컴퓨터 박물관이요.
이거 좀 까줘.
제주도 도착하자마자 밥 먹고
오빠 이거 좀 까줘.
원래 메이플 스토리 좋아해가지고.
갔던 넥슨 컴퓨터 박물관. 그리고 예온이가 제일 좋았던 데는 어디예요? 예온이가 제일 좋았던 데는 어디예요?
화장실.
냅둬요, 말하지 마요.
어?
화장실.
화장실.
넥슨 컴퓨터 박물관? 게임했던데?
항공우주박물관?
항공우주박물관?
아, 거기 버블티 엄청 맛있었어.
항공우주박물관 여기 버블티도 맛있었고 아이들 여기에서 그 비행기 조종하는 거를 한 진짜 한 2시간 한 것 같아요.
에어컨맨.
예겸이가 제일 좋았던 건 어디예요?
아닌가?
비행기 게임하는 곳.
비행 게임?
네.
역시 항공우주박물관이네요.
항공우주박물관.
근데 있잖아요.
항공우주박물관을
예온이 형은 비행기 타는 걸 1시간 했다, 2시간 했다고 그랬고, 나는 그거 게임하는 걸 한 1시간 정도?
그러니까 비행기 항공우주박물관에 다른 건 기억 안 나고 거기를 비행기 게임이라고 기억할 정도로
게임. 아빠 이거 뭐예요? 아, 영화도 재밌었어, 영화.
4시 동안, 아빠 이거 뭐예요?
아이들이 게임을 많이 했습니다.
4시 동안 있었어.
겸아 별 스티커 어디 갔어?
별성, 빛날비, 바다해,
별 스티커?
내가 엄마가 가져갔잖아요.
바닷가 노래. 성지 해외 제작.
그리고 저희는 일단은 넥슨 컴퓨터 박물관
내일 사줘야 돼요, 그거.
그냥
진짜 좋았고요.
쓰지 마세요. 그냥 잠깐만 있어요.
근데 넥슨 컴퓨터 박물관은 왜 좋았냐면은 게임을 진짜 동전을 하나도 안 넣고 계속해서 좋을 수 있잖아요.
게임
대신에
스타트만 누르면 돼.
오버되면 바로.
사람이 많으면 무용지물이라는 거. 왜냐면 남 오락하는 거 구경하는 건 재미없으니까. 그래서 넥슨 컴퓨터 박물관은 별 3개.
오렌지 먹은 사람 줄을 서시오.
그리고 로봇스퀘어는 너무 멀고 시간이 안 돼서 못 갔어요. 쭉 내려와서 그리고 아까 말했던 여기 항공우주박물관.
오렌지.
나 줘.
진짜 저는 여기는
나 줘.
너로.
별이 5개 주고 싶어요. 여기 그 전시 같은 것도 잘 돼 있었고 할 수 있는 활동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김영 오렌지.
그리고 거기 카페도 가격도 별로 비싸지, 맞아요.
버블티 되게 맛있었어요.
자, 김예경.
가격도 비싸지 않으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공우주박물관은 별을 5개를 주고 싶습니다.
김예원이.
그리고 저희 숙소에 대해서 말하자면 제주 밸류호텔 서귀포에서 머물렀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마 거기 제주, 거기는 중국인 단체 관광이 그냥 고정으로 오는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그 코로나19 때문에 아마 한국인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조식이 성인이 10,000원이었고 미취학이 5,000원이었는데 진짜 별로였어요.
맛있는 것도 있는데 아빠 에그 스크램블에서 불맛이
그래서 그 돈이면 차라리 그 옆에 별 하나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땡때리야.
싸다는 게 별 하나?
땡때리야.
그 옆에 파리바게트도 있고 투썸플레이스도 있어서 차라리 거기 가서 먹거나 아니면은 근처에 그냥 국밥집 가서 먹는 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이게 먹고 가야지.
그 소세지나 햄 같은 데는 밀가루가 되게 많이 들어있었고, 그리고 또 애들
딸기 맛이
어머니, 근데 어머니
말로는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그 푸딩도 뭐라 그랬지? 딱딱하게 표면이
아니 말라있는 느낌이 들어요.
아니에요.
말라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커피는 진짜
원래 약간 물 같은 거 적셔 있었거든.
싱거웠고요. 아무튼 이번에는 갔지만 다음에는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근데 있잖아요.
그리고
너무 더웠어요, 거기가.
숙소.
벨리호텔.
그리고
그리고 영화 엄청 많이 봤어요, 저.
모슬포 시장 입구에 한라전복이 있는데 여기도 별 5개.
영화 4시간 넘게 봤어.
얘들아, 한라전복집에 거기 맛있지 않았냐, 예찬아?
5시간. 맛있었는데 분위기가 조금 별로예요, 저한테는.
거기는 그 전복 뚝배기 10,000원이고 해물 뚝배기 10,000원이고 그리고 뭐더라?
관광객도 많았고. 라면.
그
해물라면?
전복 뚝배기.
전복 그 뭐라 그러지? 돌솥밥 그것도 10,000원인데요.
전복
뚝배기.
그 김치랑 이런 모든
뚝배기.
근데 거기
게 국산이에요.
사이드 오세요.
애들은 분위기가 별로라고 한 게 그 시장 입구에 있는 식당이어서 그냥 그런 보통 식당
뚝배기. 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받아.
분위기여서 그렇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그런 전복 뚝배기 같은 거가 15,000원 이상 하는 걸 보면 여기는 진짜 맛있었다고
받아.
거기서
인정합니다.
아빠도 두 개 먹고 엄마 세 개 줘.
분위기는 그랬지만.
싼 게 별 5개예요.
엄마 거야 이거.
여기 너무너무 맛있었고 또 뭐 먹었지 우리?
없어 이제 너 두 개 먹었잖아. 이제 아빠 거야.
아, 맞아. 그 넥슨 컴퓨터 맞은편에 있는
엄마 먹어요.
스시온.
스시혼이라는 스시집이 있는데 거기는 어떤 사람 리뷰를 보니까 이마트 스시라고 하더라고요.
스시온 맞는다.
근데 사이즈는 이마트 스시 맞고 두께도 이마트 스시 맞는데 밥이 훨씬 더 맛있고 그리고 재료가 싱싱하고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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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우동이 맛있어.
근데 맛은 좀 캐주얼 맛이기는 해요. 그래서 우리 입맛에 맞았다는, 그치?
와사비 너무 세.
어머니,
근데 문어 초밥 먹고 막 울었어.
우동이랑 알밥 되게 맛있었고.
어머니, 근데 어머니는 이랬잖아요.
막 매워서.
스시도 먹고 또 초밥도 먹으러 가자 했는데 예찬이가 스시가 초밥 아니에요? 이랬잖아요.
그래, 맞아요.
이것도 엄마 거야.
아이들은 엄마의 실수를 진짜 오래 기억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주도에 사온 이 화투는 저희의 패밀리, 저희 가족 게임인데요.
화투.
화투는 저는 솔직히 막 도박을 해서 그렇지 그냥 게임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고래잡기. 공주이 꼬리 잡기.
아이들도 되게 재밌어하고.
팽맨 됐어.
그리고 왜 이렇게 그 화투 게임이 그 평가 절하되었나 좀 아쉬울 뿐입니다.
아니 이거 아니지. 아니 어떻게 광고를 홍보하는데 이거 너무 사기잖아.
그 제주 화투를 사왔는데 그림이 너무너무 예뻐요.
아빠 그리고 킹오파 했어.
귀엽죠? 너무 귀엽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막 홍단 청단 있잖아요. 그게 되게 재밌는 말로 써 있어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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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보시면, 응? 잠깐만요.
나 킹오파 그 한국 킹으로 엄청
야, 홍단이 뭐지 근데?
홍단,
엄마 잘 몰라.
킹오파 몇 했는데?
홍단, 홍단, 홍단,
98인가?
홍단이요 하는 게 뭐지?
이거 홍단, 홍단, 홍단 아니에요?
아, 한국팀 국기 나왔어, 안 나왔어?
어머, 홍단, 청단이 뭐가 있어요, 여보? 이건가?
몰라, 아파.
이게 청단인가?
국기가 처음에 아, 청단.
제가 재밌어 하는데 아직 잘 몰라서.
10번.
맞아. 청단 이런 게 이렇게 써 있어요.
저 캐릭터 중에 약간
홍단이요.
청단이요,
말세레
10번.
홍단이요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최근에 엄청
홍단이요 또 없나?
아니,
AI 바꾼 거.
없네.
오늘 우리가 한판 하려고 합니다.
킹오파를 고르면
어.
아빠.
킹오파, 아, 잠 기다려봐. 형 얘기하잖아.
엘리스의 오후 2시 이렇게 제주도 잘 다녀왔고요.
킹오파를 골랐을 때 처음 밑에 국기가 나오는 킹오파가 있고 국기가 안 나오는 킹오파가 있어.
또 가족이 모두 갈 수 있는 기회가 또 빨리 왔으면 좋았네요.
지금 국기가 나왔어?
재밌었다, 그치?
네.
한국 국기가 나왔어, 안 나왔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아, 그럼 킹오파
안녕.
안녕.
94야 그거.
그래? 아닌가?